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제가 정말 아끼고 아꼈던 자매처럼 친했던 언니를 고발하고 싶어서입니다. 아무래도 사연으로 보내는 터라 어쩔 수 없이 가명을 사용해야 하고 많은 것을 밝힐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연을 보냄으로써 제 마음의 응어리도 털어내고 싶기도 해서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제게는 동네에서 정말 친한 언니가 하나 있었습니다. 언니 이름은 소진이었습니다. 이제 언니라고 부르기도 싫네요. 편의상 그 여자라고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진이라는 여자는 저와 한 동네에서 나고 자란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무척이나 집이 불우했어요. 그 여자의 아빠는 맨날 첫날 술을 퍼먹으면서 폐인처럼 살았고 어쩔 때는 손찌검까지 서슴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폭력을 견디다 못한 그 여자의 엄마는 가출을 했고 생사도 모릅니다. 그렇게 그 여자는 할머니와 아빠 이렇게 셋이서 함께 살았어요. 그 여자의 아빠는 불행인지 다행인지 자신을 낳아준 엄마, 즉 그 여자의 할머니에게는 손을 올리지 않았기에 그렇게 사는 것이 가능했죠. 아무래도 한 동네에서 자라다 보니 그 집안이 정말 유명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그런 집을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오밤중에 지 아빠 술버릇에 시달려서 맨발로 쫓겨나게 되면 우리 집에서 재웠어요. 그 집 아빠는 돈을 벌려는 생각은 눈꽃만큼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집 할머니가 폐지를 주운 돈으로 겨우겨우 먹고 생활하는 데 쓰였죠. 우리 집에 데려와서 밥 해먹인 끼니만 합쳐도 몇천 끼는 될 겁니다. 학창시절 내내 붙어 다녔으니까요. 그 여자는 저보다 비록 한 살 많은 언니였지만 우린 둘도 없는 친구 사이가 되었거든요. 그 집 할머니가 저희 집에 매번 고맙다고 나물이며 뻥튀기며 사소하고 자잘한 먹거리를 자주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 여자의 첫 대학 등록금을 저희 집에서 내주었죠. 그 정도로 우린 친했습니다. 내 공부를 그 여자가 과외 선생님처럼 붙어 앉아서 가르쳐 주었고 우리 집에서 대부분의 숙식을 해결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그 여자가 제 공부를 가르쳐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달에 30만 원씩 과외비라며 용돈을 주었고 숙식과 숙박을 해결해 주었죠. 어린 나이였지만 그 여자가 우리 집에 신세를 지고 있다는 사실을 빠르게 알아차렸어요. 하지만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저는 외동딸이었고 외로웠으며 그런 자상하고 따뜻한 그 여자를 무척이나 좋아했고 잘 따랐으니까요. 하지만 우리의 관계는 대학을 가면서부터 점차 삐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동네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닐 적만 해도 그렇게 커다란 차이가 생기진 않았었는데 대학교에 들어가고 나니 그 여자와 제 사이에서 남자 보는 기준이 확 차이가 나게 되었어요.
그 여자는 본인의 가정이 불우한 탓이기 때문인지 뭔지 자꾸 10살 또는 그 이상의 나이 차이가 나는 남자들만 만나고 다녔죠. 아니, 나이 차이를 떠나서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자상하고 좋은 남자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도 자꾸 이상한 남자들만 골라 만나고 다녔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쓰레기들만 고르고 골라 만난 것도 능력이지 싶네요. 그 여자는 20대 초반의 나이부터 룸살롱을 가는 남자친구를 고민하는데 솔직히 한심하게 여겨졌습니다. 저와 다른 관념을 가진 그 여자를 멀리하는 것은 어찌 보면 제게 당연한 순서였던 것 같아요. 그 여자는 그렇게 멀어져가는 제게 서운함을 느꼈고 저는 겉으로 아닌 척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여자가 제게 만나자고 얘기해서 약속 장소에 나가봤더니 제게 청첩장을 건네주며 꼭 자신의 결혼식에 왔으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언니 결혼해? 라며 제가 놀라 말을 건네자 그 여자는 사고를 쳐서 뱃속에 아이가 생겨버렸다며 수줍게 웃으며 말을 했어요. 그때는 꽤나 거리를 두고 지내던 시절이라 그 여자의 남자친구가 누군지 몰랐었죠. 하지만 이왕 이렇게 된 거 잘 지내고 살길 바라는 마음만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그 여자 태도가 좀 어이가 없었어요. 혼주석에 멀쩡히 살아있는 자기 아빠를 두고 저희 부모님을 앉히려고 하질 않나? 혼수가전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질 않나? 엄연히 따지자고 하면 저희 부모님에게는 하나뿐인 딸의 딸 같은 친구일 뿐인 주제에 자꾸 제 부모님을 넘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저는 근데 원래 성격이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을 하는 성격이라 그 이야기를 듣고 바로 딱 잘라냈어요. 임신한 자기가 불쌍하지도 않냐, 너무 매정한 것 아니냐 하면서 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는 그 여자에게 저도 똑같이 선을 넘는 것은 아니냐, 적어도 혼주석에 앉아야 하는 순서는 친딸인 내가 먼저 해야 하지 않냐며 몰아붙였고 무산시켰죠. 아니, 당연한 것 아닌가요? 어찌되었든 진심으로 축하는 해주었지만 그 이후로 거리를 둔 채로 살려고 했습니다. 사람이 대학에 진학하고 나더니 더 이상해진 것 같았고 굳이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널렸는데 그 여자에게 얽매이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제대로 된 절차를 밟지 않고 사고를 쳐서 결혼하는 사람들을 비난할 생각은 없지만 제 기준에서는 그리 바른 경우라고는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대학을 졸업하기도 전에 그렇게 행동하는 것 자체가요. 집안이라도 여유가 되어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면 또 몰라도 자기 입 하나 풀칠하는 것도 애먹는 판국에 아이까지 놓고 남편과 함께 산다는 게 솔직히 달갑게 느껴지진 않았었죠.
전 그 여자가 잘 살길 바라는 마음은 충분했지만 더 가까워지고 싶진 않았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굳이 그렇게 행동하지 않으려고 해도 그 여자가 애를 낳고 기르고 육아에 빠져 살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 저와 점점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몇 년 사이에 제 커리어를 쌓았고 스펙을 쌓아서 좋은 성적으로 대학을 졸업해 취직에 성공했어요. 그 여자도 아이를 유치원에 맡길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나니 여유가 생겼던 것인지 제게 연락을 해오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들어보니 시집살이도 장난 아니었고 남편인 사람도 엄청 가부장적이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몇 년의 시간이 흘러서 그 여자와 다시 만남을 교류하기 시작했는데 저도 그 사이 많이 유해지기도 했고 그 여자가 아둥바둥 사는 것이 안타까웠어요. 제게는 누구보다 멋진 언니였던 사람이었고 등불 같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친하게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즈음 만나고 있던 남자친구와 연애를 하게 되었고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와는 같은 직장에서 만나고 있었던 사이였어요. 사내 연애였죠. 저와 비슷한 환경에서 자라왔고 연봉도 비슷한 처지인 사람이었습니다. 그 여자는 제 결혼에 뭐가 그렇게 관심이 많은 것인지 이것저것 물어오기 바빴지만 사실 그렇게 친절하게 여러 설명을 부연해주진 않았습니다. 그 여자가 제 결혼 준비 과정을 듣게 되면 자격지심을 느끼게 될 것 아닌가 진심으로 걱정을 했었거든요. 그 여자는 제가 그렇게 말을 아끼고 아껴도 끝끝내 캐물어댔고 남편 될 사람을 소개시켜달라며 떼를 썼어요. 남자친구에게 그 이야기를 전해주니까 남자친구는 본인은 상관없다고 그렇게 정 힘들면 그냥 한번 소개를 해주는 자리를 만들어서 얼굴을 한번 보고 치우자고 하더라고요. 가만 생각해보니 그것도 방법이겠구나 싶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 여자에게 말을 해주니까 그럼 저도 예비부부와 다름없으니 부부 동반으로 여행이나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 간 김에 신나게 노는 것도 좋겠다 싶어 흔쾌히 수락했고 우리 네 사람은 펜션을 잡아 놀러가기로 했습니다. 와, 그런데 그 여자 남편도 참 제정신이 붙어있는 남자는 아니었습니다. 나이는 똥구멍으로 잡수신 건지 나이값 하나 제대로 못하고 그 여자를 하녀 부리듯 가부장적으로 대하고 자신이 잘났고 연장자여서 현명하고 이런 것들을 정말 함께 있는 내내 이야기를 하는데 진절머리가 났어요. 그래도 그 여자 남편이라 체면이라도 세워준답시고 내내하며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그날 밤에 일어났습니다. 네 사람 중에서 제가 제일 술에 약한 편입니다. 밤이 되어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고 아니나 다를까 제가 제일 먼저 취하게 되었죠. 저는 당연히 제 남자친구인 줄 알았는데 뭔가 손짓이 좀 끈적하고 저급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순간적으로 뭔가 싶어서 눈을 떠서 뒤돌아보니 재수씨 조용히 해. 다 깨울 거야? 하는데 진짜 온몸에 벌레가 기어가는 듯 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초인적인 힘으로 뿌리치고 소리를 왁 질렀더니 제 남자친구가 불이 나게 달려와서 방문을 열며 제게 달려왔고 저는 엉엉 울며 남자친구에게 안겼습니다. 당연히 제 남자친구도 눈이 뒤집혔죠. 지금 당신 뭐하는 짓이냐고 화를 내는 남자친구에게 어디 연장자한테 두 눈 똑바로 뜨고 달려드냐며 오히려 그놈이 적반하장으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 여자는 뭐하고 있나 하고 쳐다보니 그 광경을 동영상으로 찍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순간적으로 낌새가 좋지 않아서 녹취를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몰래 말이에요. 그놈은 술에 취해 방을 헷갈렸다며 능글거리며 웃었어요. 저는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놈이 제 뺨을 때리더군요. 그리고 개판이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저희 방의 소란에 옆 독채에서 경찰을 불렀고 경찰이 옴과 동시에 저희의 다툼은 소강되었어요. 그런데 정말 가관이었던 것은 뭐였는지 아십니까? 그 여자가 경찰서에 가더니 저를 상간녀로 고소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자신의 남편을 꼬셔서 함께 자기 위해서 방에서 기다린 것이라고 하면서요. 제가 그 여자에게 다가가서 말이 되는 소리 하는 것이냐면서 아니라고 반박했지만 자신이 동영상을 다 찍어놨다고 얘기를 하면서 상간녀 고소는 어떻게 하는지 묻고 앉아있는 거예요. 내가 진짜 지금 생각해도 녹취 하나 안 했으면 어쩔 뻔했을런지. 저도 거기서 지지 않고 그 언니에게 고소해보라고 얘기했어요. 언니가 날 상간녀로 고소란다고? 그래, 어디 한번 해봐. 난 무고죄로 맞고소 넣을 거고 지금 여기서 네 남편 성추행으로 고소하고 폭행죄로 고소할 거야. 경찰관님께 제가 휴대폰으로 녹음한 우리 대화 파일을 건네드렸습니다. 어찌되었든 그 녹취 파일 속에서 제가 뺨을 맞는 소리가 나서 폭행이 증명이 되었으며 아무리 실수라 쳐도 그놈이 절 안 났다고 시인하는 부분이 함께 녹취되어 있었기에 성추행 또한 혐의가 인정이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순간 바로 그 년놈이 꼬랑지를 팍 내리며 태도를 달리하더군요. 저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고 합의 따위 없을 거고 법적으로 처리하고 싶다고 고소장을 써내려갔습니다. 저보고 독한 년이라 소리치는 그 여자를 향해 내가 독한 년이면 넌 뭐냐? 지긋지긋한 년 라고 똑같이 말대답을 해주었고 그렇게 고소장을 접수한 이후 저는 경찰관을 대동해서 남은 짐을 챙겼고 남자친구와 부랴부랴 그 장소를 떠났습니다.
그때까지도 제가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진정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남자친구네 자취방에 함께 도착했죠. 남자친구는 한참을 저 달래주고 진정시켜 주었어요. 한결 나아지더군요. 그런데 제가 진정을 하고 나니 남자친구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제가 그렇게 먼저 잠에 들고 난 이후 그 여자가 제 남자친구한테 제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서로의 배우자를 한번 바꿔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하면서요. 진짜 더럽고 저급해도 정도가 있지 무슨 막장 드라마도 아니고. 남자친구가 정색을 하고 농담이 지나친 것 아니냐고 얘기를 하니 두 년놈이 맞다고 얼머부렸고 곧 그놈이 자신도 취해서 자러 가겠다고 하고 방으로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혼자 자고 있을 제가 걱정이 되기도 해서 따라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그 여자가 남자친구에게 고민이 있다며 우리끼리 술 한잔을 더 하자고 했답니다. 그러면서 제 남자친구에게 한다는 말이 진지하게 만나볼 생각이 없냐고 했답니다. 자신이랑 제 남자친구랑 그렇게 진지하게 말이에요. 제가 무슨 커다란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왜 제 미래를 망치려고 드는지 정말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남자친구에게 진짜냐고 여러 차례 물으니 남자친구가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제안을 듣고 당황하던 바로 그 순간 제 비명소리가 들렸고 달려갔더니 그 상황이 벌어졌었다고 하면서요. 휴대폰으로는 그 년놈들로부터 사과의 문자와 합의해달라는 내용이 빗발치게 오고 있었습니다. 멍청하게 자신들이 몰아가면 되는 건 줄 알았던 건지 뭔지 저는 바로 그 여자에게 전화를 걸었고 남자친구에게 들은 사실을 얘기하며 바른대로 말을 하라고 윽박을 질렀고 그 여자의 자존심을 살살 긁었습니다. 무시하는 듯한 말투로 일부러 말을 하면서 말이에요. 그랬더니 제 예상을 어쩜 그리도 벗어나지 않는 것인지 제게 그러더라고요. 그래, 그랬다. 넌 뭐가 그렇게 전부 쉬워? 부모 사랑 듬뿍 받고 자랐고 학벌도 좋고 다 만족스러우면서 네 남자 하나 정도 언니 나한테 양보하는 게 그렇게 힘드니? 그래, 내가 네 그런 팔자 부럽고 짜증나서 훼방 좀 났다. 그래서 내 남편이랑 짰던 거고 내 남편 보고 네가 자고 있는 방에 가서 사주했다. 됐니? 하더라고요. 사람이 너무 화가 나고 어이가 없으면 할 말을 잃는다는데 제가 딱 그랬습니다. 그리고 화가 나고 어이가 없는 것을 떠나 정말 무섭기까지 하더군요. 제 휴대폰은 통화 내용이 자동으로 녹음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결정적인 언니의 한마디는 당연히 증거로 삼았고 이튿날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저는 끝까지 합의해주지 않았고 빗발치는 연락이 지속되는 것도 협박죄로 걸어버렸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고 그 여자 인생을 조져주고 싶었거든요.
당연히 법원의 판결은 제 손을 들어주었고 그놈은 성추행 및 폭행의 혐의가 인정이 되었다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 여자의 녹취 파일이 결정적 증거가 되어주었거든요. 두 가지 혐의가 겹쳤기 때문에 다분히 의도적인 판단으로 6개월의 징역을 추가로 살게 되었어요. 저는 그 여자를 만나 따로 얘기했습니다. 두 번 다시 내 가족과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말이에요. 가족의 정이 그리웠던 거였으면 충분히 가족이 되어줄 생각이었고 자매가 필요했던 거였으면 언니 대접해줄 생각이었는데 모두 발로 차버린 것은 너란 사실을 잊지 말라고 했어요. 그 여자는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자기 연민에 빠졌어요. 더 이상 들을 가치가 없어 두 번 다시 엮이지 말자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저는 이 이야기를 본가에 낱낱이 말해주었고 만일 그 여자가 우리 본가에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절대 문을 열어주지 말고 들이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딸 같은 친구여서 소중했어도 하나뿐인 외동딸을 건드리려 했단 사실은 충분히 저희 부모님을 분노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저는 무사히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와는 내년에 결혼을 하고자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번 일을 겪게 되면서 남자친구가 저를 혼자 두는 것에 커다란 불안감을 느끼게 되어버려 결혼 날짜를 한참이나 앞당기게 되었어요. 들리는 이야기로는 그 이후 그 여자는 저희 집 본가에 자신의 아이와 함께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여자와 아이를 저희 엄마가 소금을 뿌리며 내쫓았다고 해요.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것도 아니라더니 너 때문에 우리 딸 팔자 꼬일 뻔했는데 무슨 낯짝으로 여길 찾아왔냐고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면서 화를 내니까 그 여자가 자신은 딸이 아니었냐고 울면서 물었답니다. 저희 부모님은 우리 딸을 괴롭게 만들어 놓고 뻔뻔하게 굴지 말라며 내쫓았고 질질 짜면서 돌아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그 여자가 두고두고 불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저는 악몽에 시달리면서 힘들어하고 있는데 제게 이런 상처를 남긴 만큼 불행하길 바라고 또 바랍니다. 한편으로는 그 여자가 왜 그렇게 망가진 건지 정말 알 수가 없어요. 대체 어떤 일이 생겼길래 그렇게 한 사람의 인성이 망가지는지 불쌍하고 안타까운 일인 것은 확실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게 해를 끼치는 것을 용납할 정도로 저는 착하지 않거든요. 세상에 참 별일이 다 있다고 하는데 제가 겪은 일 또한 손에 꼽힌 만큼 기가 막힌 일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저는 앞으로 마음도 치유를 하면서 열심히 살아가 보려고 노력할 겁니다. 이번 일로 배운 것이 있다면 정말 친구는 가려 사귀어야 되겠다는 것 하나는 제대로 배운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글을 써서 하소연을 하게 되니 마음에 있던 응어리진 분노가 조금은 덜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며 글을 마칩니다. 제 글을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